리줌 시술의 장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리줌 시술은 다른 전립선 수술이나 시술들에 비해 몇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점 한 가지가 시술하는데 짧은 시간이 소요되게 됩니다. 수증기를 주입하는데 한 번에 구 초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전립선이 아무리 크더라도 한 십 분 전후에 짧은 수술 시간이 필요하고 이로 인해서 환자분들이 부담이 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고령이나 다른 기저질환들이 많으신 환자분들께서 전립선 수술을 할 때 전신마취의 부담이 있는데 이런 리줌 시술은 간단하기 때문에 국소마취로도 시행 가능하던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리줌 시술은 다른 전립선 수술들에 비해 부작용이 많이 낮습니다. 다른 전립선 수술은 수술 후에 역행성 사정이나 성기능 장애, 출혈 등의 위험이 있지만 리줌 시술은 간단하고 절제하는 시술은 아니기 때문에 역행성 사정이나 성기능 장애가 보존이 되고 출혈의 위험성이 낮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시술이기 때문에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다른 전립선 수술에 비해 매우 빠른 편입니다. 물론 소변줄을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다른 시술에 비해 길게 차는 단점이 될 수는 있지만 소변줄 삽입 기간만 지나면 뭐 일상생활로의 회복은 다른 수술에 비해 빠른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장점으론 유로리프트 같이 이물질, 결찰살을 몸 안에 삽입해야 되지만 리줌 시술 같은 경우는 저희가 물을 이용해서 하는 것이다 보니까 몸 안에 이물질이 남지 않아서 부작용이 낮은 편입니다. 이런 리줌 시술도 장점이 있지만 분명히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비용이 비싸다는 점입니다. 국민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비용이 다른 홀렙이나 수술 등에 비해서는 좀 비싼 편입니다. 또 다른 단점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른 수술들은 당일 제거나 혹은 다음날 정도 제거를 할 수 있지만 리줌 시술은 삼 일에서 일주일 정도 조금 더 소변줄을 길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소변줄이 매우 얇은 관으로 삽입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을 하는데 크게 불편하시지는 않을 겁니다. 이런 리줌 시술은 모든 환자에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리줌 시술을 받으시는데 적합한 환자분들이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더 효과가 좋게 되는데요. 먼저 이런 리줌 시술을 받으시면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분들은 젊으신 남성분들 중에서 역행성 사정에 대한 이제 거부감이 심하신 분들은 이런 리줌 시술을 받으시면 다른 전립선 수술에 비해서 그런 역행성 사정이나 성기능 장애의 부작용이 낮기 때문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른 기저질환이 있으셔서 전신마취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간단하게 리줌 시술을 받아서 전립선 비대증 완화를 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일상생활로 빠른 회복이 필요하신 분들은 리줌 시술을 하시면 시술 후에 바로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리줌 시술은 논문상에서는 시술 후 이 주 후부터 천천히 증상이 좋아지면서 시술 삼 개월까지 길다면 길지만 이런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리줌 시술 후에 경미하지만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부작용 중에 배뇨 장애, 육안적 혈뇨, 혈정액증 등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고요. 빈뇨나 절박뇨 같이 소변이 조금 자극되는 증상이 일시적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리줌 시술 후에 전립선이나 요도 쪽이 이제 부을 수 있기 때문에 요폐, 소변줄을 제거하고 소변이 일시적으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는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회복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줌 시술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리줌 시술에 대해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